저희 이사부 크루즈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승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하여 선박 운항 중 지켜주셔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선박의 안전은 우리 모두의 안전입니다. 선박 내에서는 모두 질서를 잘 지켜주시고 지나친 음주와 고성은 다른 승객에게 불쾌감을 들게 할 수 있으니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린이는 보호자 곁에 있게 하시고 뛰어다니거나 난간에 매달리지 않게 하시고 위험구역 또는 기타 출입 통제구역은 출입을 금하고 있습니다. 이사부 크루즈는 비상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인명구조 장비가 선박 곳곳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구명동의는 각 객실 양쪽 구명동의 보관함에 보관 중이며 위급한 상황 발생 시 선장님이나 선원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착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명동의 착용법은 조끼를 입듯 양손을 소매에 끼워 입고 가슴끈을 단단히 조여줍니다. 다음은 허리끈을 묶은 다음 마지막으로 목끈을 꼭 묶고 구명동의를 좌, 우 아래로 당겨 몸에 밀착시켜줍니다. 구명동의를 착용한 후에는 부착된 호루라기와 조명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. 호루라기와 조명등은 해상에서 구조 요청 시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